토끼라. 토끼예요.
아, 왜?
자?
응?
잠들어서 자려고 그래? 누워서?
음.
짜장, 짜장, 호동이. 짜장, 짜장. 아이고, 귀여워. 짠! 아이고, 오늘 밤에 잘 지내고 내일 봐. 알았지? 어. 아이고, 내일 봐, 애기. 응. 안녕? 안녕? 아이고, 이뻐라. 어. 어, 아이고, 가지마. 아이고, 자기. 어, 안녕. 짠해. 맨날 짠해. 갈게. 똥아, 쫓아오면 안 되지. 차 다니는데. 점점 얘가 좀 그 헤어지는 거에 점점 이렇게 반응한다? 그전에는 좀 쿨했거든? 안녕. 내일 봐. 아, 아, 빨리 가야겠다. 지금 쫓아오겠다. 위험하다. 애기, 내일 봐. 어, 아이고. <laughs> 또 왔어. 애기야, 저기 사람 없는 데가 있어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저기 가자. 저기 뒤에 가 있어. 얼른 오세요. 어이, 착해. 빨리 와.
일단 넣을까요? 어, 다시. 옳지, 옳지. 여기를 한번 보자. 아, 눈에 상처 났었구나, 심하게.
안 싫어.
아이, 아파라.
너 그러면 안 돼.
어, 어, 그래.
발톱은 안 깎아보긴 했는데.
아, 아, 어,
아이, 무서웠어, 우리 애기. 어. 호동아, 이게 뭐야. 이게 뭔 일이야. 음, 하긴.
아,
음, 싫었어.
아.
음, 싫었어. 괜찮아. 바로 와.
아야. 없네.
속았네.
<laughs> 동아.
<laughs> 장난치네. 이그 귀여워. <laughs> 한 번을 못 잡네. 어? 이 놀았으니까 간식 주세요 그래. 근데 살은 별로 없다고 그러시더라고. 뼈가 굵다고 얘가.
응.
아이 귀여워.
덩치 자체가 큰 것 같아.
이렇게 귀여워. 음.
고양이 여기 강아지도 오고 고양이도 오고 고양이 잠깐 지금 좀 이따가 이렇게 다녀요.
시원해? 어때? <laughs> 얘기해봐. 어. 빠른 포기. 좀 도와줘 이거 같은데. <laughs> 구해줘. 집사 도움. 음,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 그랬어.
나중에 친해지면 그거 한번 찍고 싶어요. 손님 마사지샵 그거 있잖아요.
맞아, 그거 너무 어. 귀여워. 응, 잡아서. 거의 잡고 있어. 울 거야? 아이고, 그랬어. 귀요미가.